자, 봅시다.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자, 이 문제는 다항식 x 세제곱 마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 equal 제로, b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질 때라고 했으니까, 자, 얘네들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항등식을 어떻게 만드냐면 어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삼 차죠, 그쵸? 삼 차, 여기 이 차니까 여기에 일 차가 와야겠지. 그래서 x 계수는 여기가 상수항이 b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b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식을 만든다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 줘야 돼요. 만들자. 그래서 얘를 전개합니다. 먼저 x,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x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b. 그래서 x의 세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의 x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비의 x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저기 있는 a하고 같으려면 좌우측의 계수 비교를 하면 이 차항의 계수 a랑 b 마이너스 이가 같아야 하고 일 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일하고 일 마이너스 이비랑 같아야겠죠. 이비는 이가 되어서 그래서 b 값은 이가 됩니다. 일이 되겠죠. b 값이 일이 되면 대입을 하면 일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a 곱하기 b를 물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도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자, 이렇게 항등식 구하는 문제, 계수 비교를 할지 수치 대입을 할지라는 건데, 여기에 대한 차수를 비교해서 x 플러스 b다라고 요 항을 만들어 준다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죠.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질문 많이 하세요. 화이팅!